여러분께서는 지금 하남 미사경정장에서 펼쳐지고 있는 K보트 경정경주 함께하고 계십니다. 제10경주입니다. 1번 이수빈, 2번 전두식, 3번 윤서하, 4번 정경호, 5번 한준희, 6번 황희태. 오늘 펼쳐지는 절반의 경주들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현재 앞선 소개양주 기록에서 1번의 이수빈 선수가 6초 54로 가장 빠른 기록, 다음이 4번 정경호 선수가 6초 62, 2번의 전두식 선수가 6초 75로 세 번째로 빠른 기록을 나타냈습니다. 앞선 경주의 절반의 선수들 4, 5, 6번 선수들이 직전 경주 출전해서 4번의 정경호 선수가 3착을 기록했고 6번의 황희태 선수가 2착을 기록했고 5번의 한준희 선수가 입상을 하지 못했습니다. 모터 성적 분포는 4점 중반부터 6점 중반까지 분포됐고 6점 중반대 모터 55번 모터는 1번 이수빈 선수와 호흡을 맞추고 있고 소개항주에서도 가장 빠른 기록을 나타낸 바 있습니다. 물론 올 시즌 기록 면에서는 4번의 정경호 선수가 시즌 14승째로 우위를 점한 듯하나 최근 6회차 성적 면에서는 5번의 한준희 선수가 6회차 성적 평균 착순점과 득점 면에서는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5코스 연대율이 0%에 그치고 있는데요. 반면 4번의 정경호 선수는 37.5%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현재 계속해서 바람은 불지 않고 있는 상황. 날씨는 맑은 가운데 펼쳐지고 있습니다. 이번에 전두식 선수가 어제 2착과 1착을 기록하면서 유일하게 1승 기록과 연속 입상의 흐름을 이어가는데 과연 제10경주에선 누가 1승을 가져가게 될지 속도를 올려가는 6명의 선수 펼칠 플라잉 스타트 제10경주 남은 시간 3초 전, 2초 전, 1초 전 스타트했습니다. 스타트 현재 4, 5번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고요. 스타트 모두 정상입니다. 첫 번째 바퀴 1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현재 스타트 빨랐던 4, 5번 선수들이 선두 그룹에 있고요. 1번의 이수빈 선수도 현재 선두권에 위치해 가고 있습니다. 5번, 1번, 4번, 6번의 황희태 선수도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제 초주 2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대결앞선 5번 이어서 4번 그리고 6번의 황희태 선수가 1번의 이수빈 선수를 견제하면서 현재 2번의 전두식 선수와 1번, 6번, 2번, 1번, 6번, 2번 선수들의 3파전이 전개되고 있습니다. 5번, 4번 이어서 2번, 6번, 1번, 1번의 이수빈 선수가 밀리고요. 결국엔 2번의 전두식 선수, 바깥쪽 6번의 황희태 선수가 현재 2번과 6번의 3위권 접전 속에 2번의 전두식 선수가 근소한 차이로 앞서간 듯 보입니다. 5번, 4번 이어서 2번, 5번, 4번, 2번, 5번, 4번, 2번, 5번의 한준희 선수가 가장 먼저 결승선 향할 때 뒤쪽 4번 이어서 후속권에 현재 2번의 전두식 선수가 3위권을 끝까지 지켜냅니다. 승자는 5번 한준희 이어서 4번, 2번, 6, 1, 3번. 순위 확정있을 때까지 경주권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